솔방울을 이용하는 가습. 일단은 솔방울을 깨끗이 씻는다. 물을 팔팔 끓여서 준비를 한다. 소독 준비를 한다. 펄펄 끓는 물을 소독을 시킨다. 소독이 되면서 수분을 머금어 가고 있습니다. 소독한 솔방울을 용기에 담아 놓으면은 조금씩 습기가 나와서 방 안의 습도를 조정합니다. 수량이 조금은 되어야지만 원활한 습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소독은 한 번만 하면은 나중에는 그 건조한 것을 다시 습기를 머금게 하여 다시 넣으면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다시 수분을 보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